일월 십일 오늘 오후 정치 이슈 다섯 가지를 빠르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좋아요와 구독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하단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첫 번째 뉴스는 청와대의 움직임입니다. 북한이 한국 무인기를 격추했다는 주장을 했는데요. 이를 확인하고 대응책을 마련하기 위해 국가안전보장회의 실무조정회의가 소집됐습니다. 소집된 회의에서 북한의 주장에 대한 진위 여부를 파악하고 향후 대응을 논의했다고 하네요. 군사적 긴장이 높아질 수도 있어서 특히 이십 대부터 삼십 대까지 안보 상황에 대한 관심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박정훈 대령이 준장으로 진급한 소식입니다. 해병대 순직 사건 조사 중 외압을 폭로해 논란이 됐던 그가 무죄를 선고받고 이번에 진급했습니다. 군내의 부조리와 외압을 거부한 결과로 공정성이 무엇보다 중요해졌습니다. 젊은이들에게도 정직과 원칙의 중요성을 알리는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이혜훈 기획예산처 장관 후보자의 청약 논란입니다. 아들의 위장 전입을 통해 청약 점수를 높여 로또 아파트에 당첨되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로 인해 청약 시스템의 공정성과 투명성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죠. 청년들도 부동산 정책의 신뢰성을 더 많이 요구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소식으로 넘어가면 이재명 대통령이 올해 경제성장률 이 퍼센트 목표를 발표했습니다. 경제성장전략 국민보고회에서 반도체 등 전략산업 육성으로 고용기회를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경제가 모두에게 기회를 주는 방향으로 나아가길 바라봅니다. 마지막으로 국민의힘 배현진 의원이 홍준표 전 대구시장을 비판했습니다. 과거 윤석열 정권에 대한 그의 소극적 대응을 문제 삼았는데요. 정치인들이 책임 있는 태도를 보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는 우리 정치의 신뢰성을 높이는 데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오늘도 유익하게 보셨다면 매일 빠른 소식을 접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